엔진오일 싸게 살 땐 무주지포트.
안녕하세요. 차형티비 차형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이 무더운 날씨 잘 견디고 계시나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 간단하게 이제 여러 유튜브에도 많이, 많이, 많이 다뤘던 얘기인데요. 또 우리 또 우리 회원님들이 또 못 들은 얘기가 또 못 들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다뤄보려고 한번 해본 거고요. 뭐 영상이라는 게 계속 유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우선은 그 요즘 보면은 우리 그 엘피아이 인젝터를 갖고 있는 엘피지 차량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현대기아차들, 뭐 수입차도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옛날 올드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없는데 요즘 현재 이제 엘피아이들은 거의 더 구십 퍼센트 이상 다 달려 있다고 보면 됩니다. 처음에 이제 연료 필터가 이제 우리가 이제 뭐든지 이 연료, 연료 필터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요. 연료 필터 같은 경우는 엘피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생각에 한 오만에 한 번 정도는 바꿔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주 빠른 거죠. 늦는다고 하면 한 십만 킬로, 그렇지만 이상이 있어서 증상이 나타날 정도다 그러면은 최소 십오만 타야 됩니다. 예전처럼 엘피지 연료가 여과가 잘 돼서 나오지 그렇게 여과가 안 돼서 나오지는 않습니다. 예전 같지 않고요. 그리고 뭐 예전 보면 타르 이런 게 또 많지 않습니까? 그런 타르라든지 이런 성분들이 거의 이제 요즘은 많이 없어요. 그래서 근데 그런 부분들도 없진 않겠지만 있는 게 이런 필터가, 필터에서 이제 걸러준다는 얘기겠죠. 그리고 이제 어떤 필터라는 얘기는 불순물을 제거하는 거기 때문에 어떤 라인이라든지 인젝터를 보호하기 위한 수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젝터를 오래 쓰고, 그러니까 인젝터라는 거는 기본 엘피지 차량에서는 네 개에서 여섯 개가 달려 있지 않습니까? 그 기통수마다 이제 틀리겠지만, 그래서 이제 그 인젝터를 오래 쓰고 인젝터가 이제 막히고 이물질이 생긴다고 하면 결국은 뭐 인젝터를 클리닝을 하든 교환을 하면 추가 비용이 발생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인젝터도 뭐 교환 주기도 있겠지만은 최장으로 쓰기 위해서는 필터를 잘 교환을 해줘야 된다. 그리고 인젝터라는 건 막히는 것도 있겠지만 필터에서 연료 탱크에서 펌프를 이제 라인을 통해 가지고 인젝터를 공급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 압력이 감소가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어떨 때? 순간 가속대라든지, 그쵸? 연료를 많이 필요할 때 그런 부분에서 연료 자체가 딸리면 힘이 없고, 어떤 연료가 딸린 상태에서 인젝터까지 이상이 있다. 아니면 연료가 엄청나게 딸리다면 부조까지 일어날 수 있다는 얘기죠. 부조라는 건 일, 이, 삼, 사, 만약에 사 기통이라고 했을 때 피스톤이 네 개를 가진, 예를 들어 가지고 엔진이라고 했을 때 하나 기통이 폭발을 안 하거나 하나 기통이 이상이 생기면은 부들부들부들 떨겠죠. 밟으면 우두둑 우두둑 되기도 하고, 그쵸? 이런 증상이 발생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엘피지든 엘피지나 휘발유든 뭐든 내가 부들부들 떠냐 아니면 전체적인 통합 부조냐 단독 부조냐 이거 판단 내리기 힘들어요. 근데 제 얘기는 뭐냐, 이런 부조라든지 이런 거를 인젝터를 오래 사용을 하고 예방정비하기 위해서는 필터류를 교체를 적정 시기보다는 조금 빠르게 교환을 해줘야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 주머니 사정과 내 차를 얼마만큼 사랑하냐에 따라서 그 시기는 정해진다고 얘기했죠. 그러면 연료 필터 같은 경우는 오만에서 한 십만 사이에 교체해 주는 게 적정하지만 뭐 좀 더 쓴다고 해서 얘가 이상이 있거나 그러면은 저는 못 봤습니다. 연료가 엄청 안 좋기 전까지는요. 평균적으로 진짜 증상이 나타날 정도 되면은 십오만 이상 타야 증상이 나타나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상이 있기 전에 예방정비겠죠. 그쵸? 엔진 온도 이상 없을 때 엔진오일 갈아야 엔진이 튼튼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연료 필터는 이런 식으로 거의 평균적으로 생겼는데 제품은 통째로도 이렇게 나옵니다. 자, 애프터도 나옵니다. 자, 그리고 제품이 이렇게 필터만도 나와요. 따로. 그런데 신품하고 신품은 제가 준비 못했는데 신품 같은 경우는 여기가 예를 들어 종이 색깔이 납니다. 거의 이제 흰색 가까운 노란색 가까운 종이 색깔이 깨끗하게 나는데 이 안에 이제 이물질이 이제 박히게 되면은 연료의 흐름을 방해하는 거죠. 연료 흐름을 방해하면 그 전 얘기한 것처럼 어떤 그런 증상들이 발생될 수 있다. 그렇죠? 그래서 이 연료 필터는 교체를 하는데 이 필터라는 게 지금 현재 여기도 달려 있지만은 여기도 조그만 게 또 이렇게 달려 있어요. 자, 요것도 보셨을 거예요. 요거는 얘는 하체 쪽에 달려 있습니다. 엔진오일 갈 때 뒤쪽에 보면은 뒤쪽 멤버 쪽에 보면 거의 다 달려 있고, 현대기아차들은. 요 차, 요거는 이제 연료 탱크에 달려 있습니다. 자, 요 연료 탱크에 달려 있는데 요거는 이제 뭐라고, 뭐냐면 내가 이제 아무리 연료를 깨끗한 걸 넣는다고 해도 연료에 있는 주입구라든가 아니면은 이 건이 안에가 이제 있고 어댑터가 지저분할 수 있겠죠. 그렇죠? 아무리 청정해도 그런, 그런 청정하지 않음으로 인해 가지고 그 안에 있는 이물질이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겠죠. 연료 탱크 안으로. 그거를 방지하는 필터입니다. 이거는요. 초창기 일 차 연료 탱크를 공급을 해주는 연료 필터입니다. 이것도요. 공급 필터예요. 그런데 얘가 막히면 우선은 뭐 얘가 찢어져서 터져가지고 연료가 지저분한 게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은 아무래도 얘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중간에 필터기 때문에 아무래도 막히거나, 그쵸? 어떤 얘가 변형이 일어나가지고 얘는 구멍을 막아버린 겁니다. 이 구멍이 있는데 얘가 이렇게 찌그러져서 구멍을 막아버렸어요. 그러니까 연료가 굉장히 천천히 들어갑니다. 처음에는 잘 들어가는데 어 나중에는 안 들어간다. 이건 틀려요. 근데 얘는 연료 천천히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천천히 들어간다고 하면은 요 필터를 한번 열어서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한 거는 이제 여러 가지 필터들도 했지만 엘피지도 이런 필터가 있다. 그리고 제 얘기 들어가면서 한번 이해력 있게 한번 이해해 보시고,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증상이 있을 때 교체를 하거나 여유가 되시면 십만에 한 번 정도는 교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필터는 제가 평균적으로 한 이십만 정도 타야 증상이 나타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십오만에서 십만 정도에 한 번은 교체해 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겁니다. 더 빨리 해주는 건 상관없겠죠. 필터니까요. 고객의, 고객의 내가 얼마큼 차를 사랑하는지 그거에 맡겨야겠죠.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 또 재밌는 영상, 또 같은 걸 올리더라도 제가 또 말하는 건 틀려집니다. 또 한번 시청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하세요.